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대전광역시 대덕구 송촌동 소재 송촌스포렉스 건물입니다. 본건은 대전 대덕구 송촌동에 소재하고 있는 5층 상가 37개호 중 109호, 118호, 119호, 204호를 제외한 33개 호실을 향후 매각 예정입니다. 매각 대상 건물의 연면적은 9,878제곱미터, 총 전유면적은 5,830제곱미터로 주용도는 운동시설, 소매점, 일반 음식점 등과 같은 제1종 및 제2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건물의 내부 및 외부의 상태는 양호한 편입니다. 매각 대상 부동산의 감정가는 111억 원입니다. 본 부동산 건물은 대규모 아파트 단지와 인접해 있으며 먹자골목까지 1km 거리에 위치하여 많은 유동인구가 보장됩니다. 또한 인근의 공원, 우체국, 경찰서, 소방서와 같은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본부동산은 자동차로 5분 거리 내에 대전 IC가 위치하여 경부고속도로를 통해 한남 IC까지 2시간 30분 내로 서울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는 대전 복합버스터미널이 3km, 자동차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고속버스를 이용할 경우 2시간 30분 내로 서울에 접근 가능합니다. 또한 대전역 KTX는 5km, 자동차로 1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KTX를 이용할 경우 1시간 40분이 소요됩니다. 본 부동산의 유치권 등 법적인 제한사항은 매수인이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상세한 물건 정보를 원하시는 분은 예보공매정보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거나 미래저축은행 파산재단 02-6711-5563으로 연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